이제 각 메뉴에서 어떤 기능을 하는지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교육공무직 복무 메뉴에는 개인별 근무시간 관리, 기간 일정 관리, 근무일지 관리, 연장 근로관리, 연차 유급휴가 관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연차 유급휴가는 차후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인별 근무시간 관리는 복무를 관리해주는 메뉴입니다. 복무 상신과 연동되므로 인사 변동 시 반드시 근로자별 실제 출근시간과 퇴근시간으로 수정해 주셔야 합니다. 기관 일정 관리는 연 일 회 작업해 주셔야 하며 근로자별로 연간 근무일지를 생성해 급여 산정의 기초일수를 설정하는 메뉴입니다. 근무일지 관리는 매월 복무사항을 반영한 근무일지를 생성하며 월별 임금 계산 일수를 관리하며 임금명세서 유급일수로 연동됩니다. 이제 교육공무직 복무의 개인 근무시간 관리 나이스 작업 방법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별 근무시간 관리에서 조회를 클릭하면 대상자 목록이 나타납니다. 대상자 목록에서 근로자를 선택하면 오른쪽 화면에 주 소정 근로시간과 주간 근무시간인 화면이 나타납니다. 이 메뉴는 인사기록 정보로 생성되므로 꼭 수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특히 주간 근무시간은 인사기록의 계약사항 부분을 불러오기 때문에 기관에서 운영하는 실제 출근시간과 퇴근시간 기준으로 꼭 수정해 주셔야 합니다. 휴게 일 회차는 근무시간 내의 무급 휴게시간만 입력해 주세요. 예를 들어서 여덟 시간 근로자인 경우에는 휴게시간 삼십 분이 유급이기에 휴게 일 회차는 빈칸으로 두시면 됩니다. 휴게 이 회차는 근무시간 외에 무급 휴게시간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통상적으로 퇴근시간 이후 연장 근로가 많기에 휴게 이 회차는 퇴근시간 이후 삼십 분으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휴게 이 회차에 시간을 입력하면 근로자가 나이스로 평일에 대한 연장근로 명령을 상신할 때 연장근로 시작시간이 휴게 이 회차 종료시간부터 표기됩니다. 예를 들어서 평일 십육 시 삼십 분이 퇴근시간인 근로자가 연장근로를 다섯 시간 실시할 경우에는 십칠 시부터 상신되기 때문에 이십이 시 삼십 분까지 상신하면서 무급 휴게시간 삼십 분을 휴게시간 칸에 명기하시고 하여야 할 일에도 업무 내용뿐 아니라 무급 휴게시간을 언제부터 언제까지 명확히 표기한 후 상신해 주셔야 합니다. 물론 근무시간 이전에 연장근로를 상신할 경우에도 연장근로 명령 시 삼십 분 무급 휴게시간을 표기하고 명령을 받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신규 대상자가 있을 경우에는 대상자 목록 위에 근무시간 일괄 생성, 인사계약 버튼을 클릭해 주셔야 목록에 해당자가 나타납니다.
이번에는 주간 근무시간 아래에 있는 입력 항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근무 유형은 인사정보와 연동되며 일일 근로시간이 여덟 시간인 경우에는 전일제, 여덟 시간 미만인 때에는 시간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격일제 유무는 당직 전담사 유도일 경우 Y로 선택해 주시고 아닐 경우 N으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주휴일은 근로자별 주휴일을 입력하시면 되는데 통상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근무하는 근로자의 주휴일은 일요일입니다. 감시 단속적 근로자 여부는 개인별 근무일지 관리 메뉴에 있는 야간 근로수당 적용과 관련된 항목이며 경남은 소정 근로시간 내 야간 근로는 영 점 오 배만 가산되므로 N으로 설정해 주세요. 연차 가산 일자는 인사기록의 최초 고용일로 연동되지만 다를 경우 예시처럼 수정해 주셔야 합니다. 첫 번째 예시입니다. 이천 년 일월 일일자부터 근무했던 조리실무사의 연차 기산일은 이천사 년 삼월 일일자일 경우 이천사 년 삼월 일일자로 수정해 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 예시를 소개하겠습니다. 이천십 년 삼월 일일자 임용자나 이천십 년 삼월 일일부터 이천십이 년 이월 이십팔일까지 초단시간 근로자였고 이천십삼 년 삼월 일일자로 주 소정 근로시간을 변경하여 단시간 근로자가 되었을 경우에는 연차 기산일은 이천십삼 년 삼월 일일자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연장근로 근무시간 적용 여부는 Y로 선택해 주세요. 처리 직종 코드는 인사정보와 연동됩니다. 청소와 당직은 특수운용직으로 선택되어야 하며 나머지 교육공무직원은 교육공무직으로 선택되어 있으면 맞습니다. 근무일지 생성 기준월과 연차 생성 기준월은 급여를 작업하는 기준을 기준으로 선택해 주세요. 기관은 기관, 학교는 학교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주 사십 시간 이내의 근무 적용 여부는 법내 연장 근로 적용 여부와 관련된 항목으로 휴무일만 Y로 선택해 주세요. 통상 근로자를 기준으로 보면 토요일은 Y, 일요일은 N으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병가 가용 일시는 계약기간이 일 년 미만인 근로자의 유급 병가 일수와 일일 소정 근로시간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주 사십 시간이고 육 개월 근로계약자라면 병가는 삼십 일로 입력하고 일일 소정 근로시간은 여덟 시간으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앞에 설명을 드렸지만 막상 입력하려고 보면 직종별로 헷갈리는 부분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직종별 입력 예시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예시는 학교에서 근무하는 주 사십 시간 조리실무사를 예시로 개인별 근무시간 관리를 입력해 보았습니다. 다른 부분은 이해가 되실 거고요. 휴게 시간을 입력하는 부분은 헷갈리실 수 있습니다. 휴게 일 회차는 삼십 분 유급 휴게 시간이기에 빈칸으로 비워두시고 휴게 이 회차는 퇴근 시간 이후 삼십 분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예시는 학교에서 근무하는 주 삼십이 점 오 시간 청소원을 예시로 개인별 근무시간 관리를 입력해 보았습니다. 청소원은 휴게시간 삼십 분이 무급이기에 휴게 일 차 부분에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휴게 이 회차는 비워두시면 됩니다. 주 삼십이 점 오 시간 근로자이기 때문에 퇴근시간 이후 바로 휴게시간이 아니기에 표기를 하지 않았고 근로자가 연장근로 명령을 상신할 때 휴게시간을 명기해서 상시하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 예시는 주 육 일 근무하는 당직과 주 일 일 근무하는 당직 대체에 대한 개인별 근무시간 관리를 입력해 보았습니다. 근무하지 않은 날에 대한 일 소정 근무 여부는 N으로 선택해 주세요. 근무일에 출근시간과 퇴근시간을 입력하시고 난 후 휴게시간은 어떻게 입력해야 되는지 고민이 되셨을 텐데요. 나이스는 근무시간 내에 대한 휴게시간을 일 차로 제한해뒀기 때문에 휴게시간으로 평일 여섯 시간, 토요일 아홉 시간 근로가 되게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입력 예시와 출근 시간과 퇴근 시간이 동일하다면 예시 내용대로 입력해 주시면 평일 여섯 시간, 토요일은 아홉 시간으로 근무일지가 생성될 겁니다. 그리고 당직은 감시 단속 근로자라서 주휴가 없기 때문에 주일은 해당 없음을 선택해 주시고 주 소정 근로시간의 주휴일 또한 영으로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연차 기준 시간은 근로자의 시일 근로시간을 칠 일로 나눠서 일 일 소정 근로시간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시간과 분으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분은 육십 분에 비례 계산하여 나오는 숫자에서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버림을 하고 산출된 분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당직 대체에 대한 자료도 대체가 근무하는 날에 대한 정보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 예시는 주 사십팔 시간 당직 전담사에 대해서 입력해 보았습니다. 세 번째 예시와 입력 방식은 동일합니다. 다섯 번째 예시는 이교대 당직 전담사에 대해서 입력해 보았습니다. 교대로 근무하시기에 주간 근무 시간은 주 사십팔 시간 당직과 동일하게 입력해 주시고 개인별 근무일지 관리에서 실제로 근무하시는 날로 수정 작업해 주셔야 합니다. 격일제 유무를 체크하는 부분이 다른 당직 전담사 입력 방법과 틀린 내용이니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이 교대 당직 전담사의 주 소정 근로시간이 주 열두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왜 주 이십사 점 공오로 입력해뒀는지 궁금하실 겁니다. 당직 전담사의 월 근로시간인 백사 점 오 시간을 만들기 위함이니 주 소정 근로시간은 꼭 이십사 점 공오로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쉬어가는 시간입니다. 큐 앤 에이를 공유해 보겠습니다. 이제 교육공무직 복무에서 기관 일정관리 나이스 작업 방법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 일정관리는 매년 학사 일정을 참고하여 회계연도 시작 시 반드시 작업해야 하는 메뉴입니다. 입력 후 연간 근무일지 생성 버튼을 클릭하여 근로자별로 연간 근무일지를 생성해 주셔야 합니다. 신규 또는 전보자가 있을 경우에는 먼저 개인 근무시간 관리에서 근무시간을 기간 기준에 맞게 수정한 후 기간 일정 관리에서 연간 근무일지를 다시 생성해 주셔야 개인별 근무일지에서 수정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교무직 복무의 개인별 근무일지 관리 나이스 작업 방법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별 근무일지 관리에서 작업 연월을 선택한 후 조회를 클릭해 주세요. 근무일지 재생성 전체 버튼을 클릭하여 복무 자료를 반영하여 근무일지를 재생성합니다. 신규 대상자가 있을 경우에는 신규 대상자 생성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근무일지를 모두 수정하고 나서 한 근로자의 복무 자료가 변경되어 반영하고 싶을 때는 근무일지 대상자 목록에서 해당 근로자를 선택한 후 개인 근무 재생성 개인 버튼을 클릭하거나 신분 변동 근무사항 반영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근무사항 반영이 가능합니다. 신분 변동자가 있을 경우에는 해당 근로자를 선택하면 아래쪽 신분 변동사항에 신분 변동에 대한 내용이 조회됩니다. 신분 변동을 반영하는 팝업창이 뜨면 확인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근무일지에 신분 변동사항이 반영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개인별 근무일지 화면에서 근무구분 입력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통합급여 실시를 위해 통합 근무구분을 통일하고자 합니다. 이 부분 내용은 잘 들어주시고 급여 작업 시 유의해 주세요. 모든 근로자의 학기 중 근무에 대한 근무 구분은 출근으로 해주세요. 복무와 관련되는 근무 구분은 수정하지 말고 그대로 사용해 주세요. 그리고 방학 중 비근무자의 방학 때 근무에 대한 근무 구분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방학식의 근무 구분은 방학식, 개학식의 근무 구분은 개학식, 방학 중 근무일인 청소일, 새학기 맞이, 연수일은 약정 근무로 통일해서 사용해 주세요. 방학은 여름방학, 겨울방학, 봄방학으로 구분해서 사용해 주세요.
방학 중 토요일은 토요일, 일요일은 일요일, 공휴일은 해당 공휴일 이름으로 설정해 주세요. 매주 월요일만 쉬는 근로자라면 월요일만 근무 구분이 비근무로 표기되어야 맞습니다. 만약 칠월 이일자 신규 임용자라면 칠월 일일이 근무 구분에 미출근으로 표기되어야 합니다. 이렇듯 비근무와 미출근은 일지 생성 시 자동으로 나타나는 근무 구분으로 급여 담당자님들께서는 선택해서 입력하는 경우가 없도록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동 생성이 안 되어 있다면 기관 일정 관리에서 연간 근무일지 생성을 하지 않은 것이니 연간 근무일지 생성 후 근무일지 관리를 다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근무 구분을 여름방학으로 설정하고 임금 구분은 유급으로 하셨다면 잘못 설정하신 겁니다. 근무일이 맞다면 근무 구분을 약정 근무로 수정해 주시고 근무일이 아닌 경우에는 임금 구분을 무급으로 수정해 주셔서 입력해 주세요. 임금 구분을 유급으로 한 경우에는 근무 시간이 꼭 입력되어야 함을 유의해서 작성해 주시고 주휴일 생성이 자동으로 되지만 업무 담당자님들께서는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도록 당부드립니다. 야간 근무 시간은 당직 전담사의 소정 근로시간에 열 시에서 열한 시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 한 시간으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 소정 근로시간에 포함되어 있지 않을 경우에는 연장 근로 명령으로 처리하셔야 하며 개인별 근무일지 관리에 있는 야간 근무 시간에 기재하시면 안 됩니다. 지각 조퇴 외출 합산 시간은 나이스 복무 자료를 근거로 자동 계산 반영되지만 업무 담당자님들께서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요약한 슬라이드입니다. 참고용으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근무일지를 일괄 수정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개인별 근무일지에서 근무일지 대상자 목록 옆 톱니 모양을 클릭해서 필터를 선택해 주세요. 메뉴에서 아래로 향하는 화살표가 나타나게 됩니다. 화살표를 클릭해서 직종 또는 수정해야 할 근로자만 선택한 후 근무일지 일괄 수정 버튼을 클릭하면 선택한 근로자로만 근무일지 일괄 수정 팝업 창이 제공되기에 근무일이 같은 근로자일 경우 일괄 작업이 편리합니다.
학교와 방학이 혼재되는 월에 방학 중 비근무자의 방학 중 근무로 인해 근무일수가 상시 전입자와 동일한 경우 나이스에서는 일할 계산으로 처리됩니다. 나이스에 한 달 임금과 토요 휴일 수당으로 나오게 작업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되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 자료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작업은 개인별 근무일지 관리에서 근무 구분이 약정 근무 및 방학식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모두 출근으로 수정하여 저장해 주세요. 두 번째 작업은 근무일지를 수정한 후 월급여에서 작업해 주셔야 합니다. 급여 기본사항 관리에서 해당 근로자를 조회한 후 기본사항 탭에 방학 중 비근무 여부가 예로 선택되어 있을 겁니다. 이를 아니오로 선택한 후 저장해 주세요. 그리고 나서 개인 예외 탭에서 토요 효율수당을 수기로 입력한 후 급여 작업을 클릭해 주세요. 지급 내역 탭에서 지급 명세서를 확인해 보면 한 달 임금과 토요 효율수당으로 계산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무일수 현황 메뉴는 작업 연월로 근로자별 요급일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급여 계산과 연동되므로 근무일수가 정확한지 반드시 확인해 주세요. 현재 승인 요청 기능은 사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섯 번째, 쉬어가는 시간입니다. 큐 앤 에이로 궁금증을 풀어보겠습니다. 이번 큐 앤 에이는 직접 읽어보겠습니다. 근무일수 현황에서 퇴직자가 나타나는데 어떻게 수정하면 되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개인별 근무일지에서 대상자 목록에서 신분 변동 근무사항 반영을 클릭해 주셔서 신분 변동 사항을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어지는 화면에서 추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질문 내용을 사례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개인별 근무일지 관리에서 직종 옆에 퇴직자 포함 여부를 체크한 후 조회를 클릭해 주세요. 해당 근로자가 세 명 나타납니다. 촉탁계약으로 매년 근로계약을 하는 근로자입니다. 신분 변동을 반영해 주지 않아 세 명 모두 근무일지가 출근으로 만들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퇴직 처리된 근로자를 선택한 후 아래쪽 신분 변동을 선택해서 신분 변동 근무사항 반영 버튼을 클릭하면 퇴직 여부를 적용할지 묻는 팝업창이 뜹니다. 확인을 클릭하면 근무일지가 모두 퇴직으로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작업 후에 근무일수 현황에 들어가서 조회해 보시면 퇴직자는 나타나지 않을 겁니다.
이제 교육공무직원 연장근로관리 나이스 작업 방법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공무직원이 연장근로를 해서 지문인식기를 이용할 경우 연장근로 파일 일괄 등록 메뉴에서 지문인식 시스템 자료가 업로드됩니다. 공무원의 초과근무 메뉴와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공무직의 연장근로 자료가 있을 경우 이 메뉴에서 파일을 업로드해 주시면 됩니다. 파일 검사 버튼을 클릭해서 해당 자료를 업로드해 주시고 반영 결과가 정상인지 확인 후 저장을 클릭해 주세요. 연장근로 확인은 연장근로를 확인하는 메뉴입니다. 연장근로 파일 일괄 등록을 했다면 연장근로 확인 시간에 시간이 들어가 있기에 최저시간 계산 버튼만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 지문인식기를 사용하지 않는 기관이라면 초과 근무를 확인할 수 있는 자료를 근거로 연장근로 확인 시간을 수기로 입력한 후 저장해 주셔야 합니다. 그러고 나서 최저시간 계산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반영된 내용을 확인하시고 자료가 맞을 경우 저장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연장근로 일괄 계산 메뉴입니다. 근로연월을 확인하고 조회를 클릭한 후 연장근로 일괄 계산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연장근로 목록과 연장근로 일괄 계산 목록을 확인하고 내용이 상이할 경우 정당 자료로 수정한 후 저장을 클릭해 주세요. 연장근로 월별 집계 메뉴입니다. 근로연원을 확인하고 조회를 클릭 후 생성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근로자별로 연장근로의 월 합계액이 생성됩니다. 생성된 시간이 맞다면 마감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기관에 구학부모의 직원 호봉제가 소속되어 있다면 연장근로가 없더라도 월별 집계는 매월 생성해 주셔야 합니다.